안녕하세요。私たちは日本の福岡のオートハープ賛美チームです。我が身の望みはを賛美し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저희들은 일본의 후쿠오카의 오토하프 찬양팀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요코상, 手を挙げて挨拶してください。 네, 사, 사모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고 싶어요.
네.
本当に、あの、こういう機会を、あの、先生が考え、企画してくださって感謝します。感激しました。また先生のお姿を見て感激しました。
아, 강권사님께서 이렇게 줌으로 콘서트를 개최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했고 또 이렇게 비디오를 통해서 만나 뵙게 되니까 마음에 감동이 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누마 사모님 소개할까요?
네, 누마 사모님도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누마 센세 挨拶をしてください。
はい。菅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緊張しましたけれど、賛美が一緒にできて楽し、嬉しかったです。ま た次のチャンスをお祈りしてます。
예, 강, 강, 음, 권사님 지금 이제 계속 긴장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같이 함께 찬양할 수 있- 있어서 너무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또 함께 할 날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저도 이거 들으니까 막 눈물이 날라 그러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정말 일본 불모지에서 너무 귀한 분들 거의 다 전공자들이거든요. 예, 사모님도 전공자고 그렇지.
말씀하셔서 권사님 태풍을 뚫고 구월 달에 오셔서 정말 일본에서는 거의 시간이 만약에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라면 다섯 시에 딱 끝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권사님의 그 열정이 가르쳐 주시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더 해도 되냐고 그랬는데 이분들이 허락하셔서 열한 시까지 저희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거를 십 년 넘게 처음 봤어요. 그런 것을. 일본은 그 정해진 시간 이외에 하면 굉장히 뭐라고 해요. 집회를 하더라도 시간 오버되면 거기서 스탑이거든요. 그런데 그날 제가 그것을 보면서 그 리더의 영성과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일본도 되는구나라는 거를 그날 느끼면서 굉장히 저는 감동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나서 권사님 오셔서 세미나하고 불이 붙어서 요코 사모님이 리더 하시면서 저희 그룹은 정말 제가 다, 제가 음악 탤런트가 제일 없고 다 잘하시는 분인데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아름답게 인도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로 일본은 힘든 곳이거든요. 예, 예. 네, 너무 수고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모님, 루마 사모님.
はい。
감사합니다.
네.